새로운 설계 아이디어를 모색하는 것은 설계를 개선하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이제 솔리드웍스 피디엠의 새로운 설계 분기 및 병합 기능으로 간단히 해결하십시오. 출시 상태가 어떻든 간에 파트나 어셈블리 또는 도면의 분기를 만들어 그 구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일명의 접두사나 접미사는 물론 대상 폴더도 정의할 수 있으며 개별 파일을 분기에 포함시키거나 제외할 수 있습니다. 분기 파일은 원본과 동일합니다. 여기서는 분기 두 개를 더 만들고 개선했습니다. 원하는 설계가 결정되면 이를 쉽게 다시 병합할 수 있습니다. 원본 파일의 이름이 바뀌거나 위치가 달라지더라도 솔리드웍스 피디엠은 원본 파일을 인식하여 새 버전으로 병합합니다. 이 어셈블리가 열리면 개선된 설계가 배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설계 분기 및 병합 도구 덕분에 오류가 발생하기 쉬운 복사, 변경, 덮어쓰기 기법은 더 이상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 설계 변경을 추적할 때는 주로 수정본 테이블을 사용합니다. 이제 수정본 테이블이 솔리드웍스 피디엠에 직접 통합되었습니다. 새 버전이 추가되면 해당 수정본 번호가 별표로 표시됩니다. 이것은 이 변경이 아직 승인되지 않았기 때문이며 수정본 번호는 솔리드웍스 피디엠에서 관리합니다. 수정본 테이블에 코멘트를 추가할 수는 있지만 승인 필드는 빈칸으로 남아 있습니다. 도면을 체크인하면 수정본 테이블 정보를 포함한 도면의 모든 정보가 추출됩니다. 승인 과정이 완료되면 워크플로우 전이가 수정본 번호와 승인자를 설정하고 도면의 모든 필드를 업데이트하므로 수정본 테이블, 수정본 속성 표시기 및 제목 블럭이 모두 최신 정보로 바뀝니다. 설계 분기 및 병합 기능으로 새로운 설계 아이디어를 그 어느 때보다 쉽게 탐색할 수 있으며 수정본 테이블과 PDM 사이에 새로운 양방향 통신 기능으로 설계 팀원 누구나 최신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